올린이들의 뷰티 레벨을 팍팍 올려줄 올영 트렌드! 지난 한 달 동안 올리브영에서 가장 잘 팔린 구월 대란템 top five! 근데 순위를 어떻게 정했냐고? 올라미가 입수한 실판매 데이터니까 절대적으로 믿어보라고! 어머, 이건 꼭 사야 돼! 일 위를 팩하는 올린이들 중에 메디힐 모르는 사람 없지? 올리브영 마스크팩 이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한 메디힐 마스크팩의 위력. 와, 진짜 장난 아니네. 거울아 거울아, 내 상처 어디 갔니? 작은 패치 한 장 붙였을 뿐인데 상처가 순삭? 우리 올린이들도 상처엔 패치하자! 널 위한 밤이야, 빛나는 밤이야. 쓱싹 쓱싹 바르기만 해도 기미야 물러거라. 스틱형이라 편해도 너무 편한 초간단 기미관리. 너무 예뻐져도 나 책임 안 진다. 또 빠졌네 또. 두피에 구멍이 숭숭 나기 전엔 뭐다? 블랙 샴푸. 마법 샴푸로 입소문 타더니 완판기로 갈아치우며 승승장구. 풍성한 모발을 원한다면 블랙 샴푸로 갈아타자. 대망의 일 위는 짜란! 멀티밤 스틱이 피었습니다. 일 인 일 스틱 대란의 시초. 가방 속에 하나쯤은 쟁여뒀을 김고은의 강추템. 올영에서 일 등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.
올라미 파우치에도 있지롱.
올라미가 야심차게 준비한 올리브영 구월 대란템 top five.
빨리 캡처해야지. 지금 뭐해?
오늘은 여기까지. 모두가 올영을 덕질하는 그날까지 올영 트렌드는 쭉 계속될 거야. 필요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
올라미는 퇴근.